자, 이것도 건배 한번 할까?
네.
아,
짠.
맛있다.
둘, 셋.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해기입니다. 상해기의 나의 먹방. 여러분 오늘은 한우, 정말 맛있는 한우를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대구광역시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미성목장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저희 어머니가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3회차 출연한 상해기 엄마 대구에 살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최근에 이제 도와주시는 직원분들도 생기고 엄청 바쁘다가 이제 여유가 좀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어머니랑 시간을 좀 보내려고 고향에 내려왔고요. 그래서 오늘 딱 이쁘게 옷도 제가 장만해드렸고 어머니 단골집에서 한우 이렇게 같이 먹을 거고, 자 그럼 같이 <laughs> 들어가 보실까요? 하나, 둘, 셋. 앗! 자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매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미성목장의 운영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고, 엄마 단골이다 보니까 또 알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처음 보고 되게 또 흐뭇한 미소를. <laughs> 저희는 우선은 들어오자마자 갈비살, 부드러운 갈비살을 주문을 했습니다. 3인분 주문했고요. 보통 몇 인분 드시죠?
혼자서 3인분?
정도 먹나? 엄마가 이제 고기랑 그 꽃게류, 대게류를 제일 좋아하시는데 밑반찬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대게. 네. 샐러드, 이거는 야채 이제 무침이고, 더덕 무침.
더덕무침,
요거 구워 뭐 이따 고기랑 먹으면 맛있고, 이거 울릉도에 있는 명이, 이거는 뭔지?
게장.
게장, 이거는 물김치.
자 그럼 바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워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눈과 입이 가면 하겠습니다.
<laughs> 갈비살, 와 비주얼이 살아있네.
아, 여기 고기 맛있어.
괜찮나? 자 일단은
소리 들리시지요?
<laughs> 처음에 되게 긴장 많이 했는데 우리 엄마.
지금은 이제 이게 3일차다 보니까 약간 여유도 생기네.
나는 약간 덜 익은 상태에서 소고기 맹걸로.
약간 60이.
우리 엄마 내 유행어 모른다.
맛있다. 그러니까
아 확실히 갈비살 지긴다.
모임에 와서 먹을 때보다 아들하고 둘이 오붓하게 먹는 게 더 맛있네.
이번엔 소금장 찍어서 살짝 찍어서.
맛있다. 그리고
이 집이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가성비 좋은 한우 맛집이라고 뜨거든요. 한우 먹고 싶으면 보통 엄마는 여기 오신대요. 인테리어가 되게 옛날 집 같은 느낌인데 물어보니까 한 30년 되셨고 2층 양옥을 개조를 해가지고 이렇게 식당으로 꾸며놓았다고 하십니다. 뭐 약간 엄마가 이제 마이크를 채워주고 이제 <laughs> 진행이 좀 되니까 재밌다. 이제 기본 찬에 대해서 약간 설명해 줄 건데, 게장은 어우 실하네요. 안에도 꽉 차 있고,
맛있지. 나는
와, 게장 맛있네.
맛있어.
살도 꽉 차 있고 양념도 맛있네요.
맛있어.
확실한 거는 소고기는 한 1000입, 한 10입이 진짜 맛있어.
좀 많은 양을 못 먹어.
사장님, 근데 돌판을 쓰는 이유는 뭐예요?
돌판 쓰는 이유요.
네.
고기가 영 맛있어요.
돌판이 제일 맛있어요?
예, 예.
숯불보다 나아요, 이게?
맞죠? 엄마가 느끼는 숯에도 연기가 이리 올라오면은 그닥 뭐,
유해 물질이 있구나.
그렇게 뭐 100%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그 눌러붙지가 않네. 이렇게 약간 눌러붙으면은 아까 식빵으로 밀어내는구나.
숯불은 순간 눈 탁 돌리보면은 타버려.
아, 다 타있고.
에휴,
따.
원래 나 쌈 진짜 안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고기 먹방 할 때는 한번 해줘야 한다, 엄마. 나도 쌈 먹는 거 귀찮아하잖아.
자, 이것도 건배 한번 할까?
네.
아,
짠. 아니, 원래 엄마가 참소주를 한 잔 먹어도 되나 묻더라고요. 근데 우리 다음 행선지가 피부과거든요. 그러니까 뭐 원장 선생님 뭐라 할까 <laughs> 그래고 좀 참고 있어요, 어머니가.
입에 술 냄새 나면 안 되니까.
와, 갈비살 진짜 맛있다. 얼마 전에도 한우 먹으러 갔었는데 너무 빡세더라고, 이게. 나는.
오늘 고기 좀 많이 먹겠다.
안심이랑 갈비살이 확실히 진짜 부드러운 것 같아. 엄마가 이게 먹방 잘하면은 종종 같이 해야겠다. <laughs> 만약에 다음에 한다 하면은 먹고 싶은 메뉴가 있습니까?
이게 대게철에 가갖고 그 영덕 수산시장도 구경하고 그 대게를 한번 먹는 것도, 구독자 여러분들도 또 그때 인사 한번 더 드릴게요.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향이 강하죠.
훨씬 맛있다.
진짜 맛있다. 소고기 약간 진짜 그냥 먹다가 다친다 싶으면 더덕 올리고 능이에 싸먹고 이러면
와. 이 갈비살이 되게 부드럽다 보니까 사실 그냥 목에다가 그렇게 많이 안 씹어 넘어가는데 얘가 더해지니까 식감이 꼬독하니, 그리고 양념도 맛있고 뭘 더 안 더해도 이 두 개만으로도 완벽한 조화를 이뤄내네.
맛있어. 환상의 궁합이다. 하여튼 예, 대구 오시는 길이 있으신 이제 구독자분들은 여기 와서 고기 한번 식사하시고 가는 거 추천합니다.
<laughs> 갑자기 육즙도 많이 잡고 있고 고기 자체도 역시 한우다 보니까, 아, 그리고 여기가 괜찮은 게 고기뿐만 아니라 모든 음식이 국내산으로 만들어진다고.
요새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고 이러니까 몸무게가 2kg 늘면서 먹는 먹성도 좋아진 것 같아.
<laughs> 근데 오늘 엄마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나도 텐션이 너무 지금 좋아 지금.
근데 나 오늘 하나도 안 떨린다.
<laughs> 옛날 처음에 할 때 진짜 완전 막 절었었는데.
이해할 때까지만 해도 삐딱삐딱 안 하면 안 돼.
<laughs>
여기 또 우리 동네 엄마 나오발이잖아.
인심도 써가지고 이 앞에 엄마 상해기 촬영 맛집이라고 이렇게 입간판 하나 하셔도 된다고. 자, 이번에는 살치살. 이거 진짜 부드러울 것 같아.
그 다음에 안창살을 먹어보고 싶다.
알겠다 엄마.
아, 조금 아쉽네 이게.
자, 이건 살치살.
아, 특수부위 살치살.
와우. 와, 난 이게 더 낫네.
부드럽다.
살아있네. 바로 주문해야겠다 엄마. 지금 고기 떨어질라 한다. 안창살로?
2인분만 먹자.
아, 근데 더덕이 진짜 맛있다.
더덕이 고기 먹는데 한 몫 한다. 요거는 네가 다 먹어요. 나는 이제 배가 부르니까. 그래, 주변에서 보면은 아들이 이래 먹방한다 하면은 이제 다 보여주기 위해서 먹방을 하는 그 개념으로 많이 보거든. 근데 사실상 집에도 오면은 밥 4인분, 5인분 해놓으면은 거의 한 끼 다 먹잖아, 맞다.
그치.
국도 막 끓여놓으면 우리 4, 5인분인데 상해기는 한 끼에 다 먹고.
다 먹지. 제가 서울에 있을 때는 진짜 촬영 말고는 진짜 관리를 많이 하는데 엄마 집밥을 잘 못 먹으니까 오면은 집에 있는 밥을 다 먹고 가요.
우리 아들이 같이 살면서 그렇게 하면은 조금 힘들다고 봐야지. 돌아서면 또 음식을 해야 되고 하니까.
엄마도 제가 한 달에 한 번, 두 번 오니까 반갑고 많이 해줄 수 있지.
반가워.
매일 내가 그래 먹어보면은 아이고 큰일 나지.
아유, 그거 밖에 못 나가지 엄마는 아예.
<laughs>
건강 잘 챙겨야 된다.
와, 이거 게장도 진짜 맛있는 게장인데.
맛있다.
살도 많고.
고기도 하나 먹고 뭐 그냥 먹으면 너무 짜다. 염분 섭취 많이 하면 안 돼.
자, 이번에는 안창살 2인분입니다. 자, 이번에는 안창살 맹걸로. <laughs> 아, 잘한다.
맹거로? 맹거로? 맛있다.
어? 왜 안창살 하는지 알겠죠?
쫄깃쫄깃한데 질기지 않아.
연해.
그리고 약간 향이 염통 같은 그런 향도 나네, 엄마.
이게 어느 게 제일 맛있었어?
아, 나는 살치살.
갈비살. 아, 나도 살치살.
<laughs>
이거는 이제 안창살은 이제 제일 좀 고급 부위고 이러니까 먹고 먹고 호기심에 먹는데 이거는 그닥
매니아층 있는 맛이다. 솔직히 사실 그냥 일반적으로는 갈비살을 제일 많이 먹지.
갈비살이 이제 오늘은 그 살치살이 제일 맛있었는 것 같다.
예.
밥 한 공기 더 갖다 주세요. 예. 그 우거지 된장.
와, 그러니까 우거지를 와, 확실히 된장찌개보다는 우거지 국 맛이 훨씬 많이 난다, 엄마.
여기는 다 이제 동네 장사잖아. 그 사장님 한 30년 야. 자, 양념도 먹어봐봐.
예. 양이 진짜 푸짐하네.
잠깐만. 구독자 여러분, 제가 그래서 <laughs> 상해기는 장가를 늦게 갔으면 <laughs> 구독자 여러분, 좀 전에 식사하러 들어오기 전에 밖에서 식당 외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식당 내에서 보시다가 이제 제가 오늘 이렇게 원피스를 우아하게 입고 오다 보니까 먼 거리에서 보니까 아, 애인하고 이제 사진 찍나 이렇게 그 착각을 하셨다고.
아, 이렇게 또 한 번 더.
엄마가 너무 젊었어. 내 자랑을 하는 겁니다. 이제 그만 먹어도 돼?
짠!
짠!
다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미성목장에서 어머니랑 한우 먹방 맛있게 해봤는데요. 어머니 어떠셨습니까?
이제 3회차 출연이다 보니까 조금 익숙해져서 자연스럽게 즐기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고기도 맛있었습니다.
<laughs> 저도 어머니랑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밑반찬들도 다 괜찮고 고기도 괜찮았는데 저는 특히나 이제 더덕구이랑 같이 먹는 소고기가 진짜 일품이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괜찮으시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엔.
뭐 먹지?
엄마 오늘 어땠어?
말할 수 없을 정도 행복했고 이 신세계를 경험을 했고 또 아들하고 나란히 누워서 피부 관리 받는 게 이거는 잘 흔치 않는 일이라서 시간이 멈췄으면 좋을 정도로 감동! 우리 아들 <laughs> 앞으로도 구독자 여러분들 즐겁게 해주고 많은 활동해갖고 앞으로 더 큰 상해기가 됐으면 좋겠다.